안녕하세요, 세자마마입니다. 삼성 디지털 프라자에 진열된 Z 폴더블 파이브 간단 소개드립니다. 먼저 플립 파이브 그라파이트. 다른 색상 대비 뒷면이 거울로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비춰지는 게 특징이었습니다. 다음으로 라벤더. 플립 쓰리 라벤더와 비교했을 땐 좀 더 핑크빛을 보여주는 색상이었습니다. 다음으로 크림 색상. 과거 놀림받았었던 오래된 냉장고 색상에서 당당하게 탈출한 느낌이었습니다. 다음으로 민트. 플립에서 처음 선보이는 색상인데요. 현재 기준으로 사전 예약을 가장 많이 해주신 색상이고 개인적으로도 가장 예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플립 파이브의 가장 큰 특징은 전면 액정이죠. 언팩 전 유출된 이미지를 봤을 땐 색상 마감이 너무 극단적이라 많이 촌스러워 보이기도 했었지만 실물에선 그런 느낌이 전혀 들지 않을 정도로 깔끔하게 마감되었더라고요. 힌지도 기존 제품들 대비 굉장히 잘 마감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플립 파이브의 커다란 전면 액정으로 유튜브와 넷플릭스도 시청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폴드 파이브 아이스 블루. 폴드 파이브 사전 예약 신청건 중 가장 예약 수량이 많았던 색상인데요. 기대하신 분들께서 굉장히 만족하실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크림 색상. 전작인 폴드포 베이지에서 더 연한 파스텔 느낌으로 바뀐 느낌이었고, 그리고 폴드파이브 전체가 직접 들어보신 분들은 공감하실 텐데 전작 대비 스펙상으로는 큰 차이 없지만 체감 무게가 정말 가벼웠습니다. 다음으로 팬텀 블랙. 블랙은 늘 그랬듯이 그리고 앞으로도 그러겠지만 가장 깔끔한 색상을 보여줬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사전 예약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도움되는 자료 댓글에 태그드릴 테니 참고하셔서 기분 좋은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